그래, 이거 좀 더 낫다.
그래, 네가 들어.
아, 씨발.
밤비가
타이머. 야, 같은 거 아니야? 삼, 이, 일. 카메라 어딨어?
카메라 여기 있잖아.
삼 초 너무 늦다.
안 되겠다. 삼 초가 그거 아니야? 제일 짧은 거? 삼 초가 짧.
어, 내가 찍어야겠다.
아, 진짜? 야, 이제 그만 찍어도 돼. 내 거는 이제 사진 많이 안 찍어, 수빈아. 야, 야, 임마. 왜 날 빼? <laughs>
그만해야! 너무 잘, 너무 잘 나오는데?
저거 사진을 눌렀을 때 저 말투도 나오면 좋겠다.
야, 이거 있잖아. 내가 최근에 봤어.